오늘 올려주신 캄 카다시안 과거 불륜 폭로 구설 이 내용인데요. 요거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지나온 거 해봐야 그렇게 재미가 없고 당장 올라온 것들 풀이하고 그러면 재밌잖아요. 그죠? 이런 구조들이 재산이 무슨 어마어마해요. 그럼 어마어마하다? 왜? 몰라, 씨. 그러면 안 되지, 그죠? 아니, 발생한 사실도 이해하지 못하는데 무슨 재주로 설명할 거예요? 십신타령 해봐야 얼마나 코미디여, 저. 여기가 오우 정재관 연주에 있어서 부자라고? 이런 얘기해서 뭐하냐고. 어? 겁재인 병화가 경신을 차지하고 있네? 말이 안 되죠? 뭐라고 그럴 거야? 인성이 있어서 인성도 없네? 종살, 종재격이어서 할 말 없어요? 그럼 얼마나 아무 쓸모가 없는 건가? 사오미로 강해져서? 이런 부질없다는 거지. 이런 십신론으로 이 사람이 왜 부자인지 설명하라고 그러면 무슨 재주로? 고개만 갸웃갸웃하고 아닌데, 아닌데. 그런, <laughs> 자, 이제 그런 게 말고 구조를 얘기를 해봅시다. 구조를. 아무리 그럴싸한 이론들 갖다가 붙이고 그게 무엇이든 격국이든 십신이든 생극이든 용신이든 아무리 갖다 붙이고 몸부림쳐도 전체 구조를 읽지 못하면, 사주 구조를 읽지 못하면 무용지물이다. 그러니까 시공명리학이 추구하는 길은 결론적으로 사주 구조를 분석하는 방법이다. 이것이 최고수의 단계다. 지금 당장은 설명해도 어려워서 모른다고 하지만 세월이 지나면 아하, 이것이 최고의 길에 이르는 공부 방법이었구나를 이해할 것이다. 자, 봅시다. 월지 시공이 뭐예요? 술월이에요. 그럼 뭐가 필요해요? 화기요. 그쵸? 여기에 조금 자극적인 약간의 수기가 사우나 작용을 해주면 더욱 폭발한다. 요런 모양들, 그죠? 요게 살짝 살짝 요 술토에 자극해주면 빵빵빵 대한민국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폭발적으로 재산이 증가한다. 그리고 이 사주에 또 하나가 뭐가 있어요? 우리가 매일 얘기하는 을병경. 이거 근본적으로 부자 될 가능성이 높은 구조라는 거예요. 근데 술월인데 을병경이니까 열매가 크지 않다. 하지만 대운이 쫙 이런 식으로 사오미를 보충을 해주고 묘술로 술토에 보충해주고 사술로 보충해주고 또 숨은 구조들이 한두 개가 아니에요. 이게 볼래요? 병경으로 부친이 경금 열매를 이따시만한 열매를 키우는데 이 아버지가 왜 부자겠어요? 뭐 법률가인가? 이거 보면 이 딸을 얻고 나니까 이 딸이 나온, 즉 이 정묘 딸이 나오니까 아버지는 을유라는 갑신이라는 땔감을 얻은 거예요. 어디에다가? 사회공에서. 사회공의 땔감을 얻었어요. 이런 갑을 땔감들. 그러니까 열매가 어떻게 된다? 확장된다. 그러니까 딸내미를 얻으니까 그렇다고 봐야 되겠죠. 그죠? 이게 바로 자식과 인연법인데, 그런데 이 구조도 병경, 부친이 이렇게 있고 병화가 정화가 열기를 가하고 딸내미는 요 묘목을 활용해서 누구한테 준다? 부모에게 준다. 그런데 더더욱 중요한 거는 이 묘목이 경신하고 을병경을 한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다? 이 여자는 부모를 위해서 자신의 에너지를 전달한다. 혹은 자신의 에너지를 국가에 활용한다. 이거는 뭐다? 세계적으로 명성을 날린다. 왜냐? 국가 자리에서 활용하기 때문에. 거기다 또 한 가지 더 있어요. 이 구조가 좋은 점이 한두 개가 아닌데, 자, 을경합이다. 근데 병화가 여기 있다. 이런 구조가 뭐였죠? 빌 게이츠. 도 마찬가지로 을, 병, 경, 중간에 임수가 있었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구조들은 부자가 될 개연성이 많은데 얘는 이렇게 흘러가죠. 그러니까 뭔가 자신을, 재주를 사회 국가를 위해서 활용하는 그런 흐름이에요. 근데 빌 게이츠는 이렇게 자기를 향해서 가죠. 좀 이제 어디, 결과적으로 어디에서 활용하는 것과 달라지는 거죠. 근데 이때 이 구조의 단점은 뭐냐면 수기가 전혀 없다. 수기가 전혀 없어요. 수기가 전혀 없으니까 수기가 전혀 없는 단점을 가졌다고.
그러면 이때 중요한 거는 수기가 없을 때 가장 힘든 글자가 뭔지 가만히 생각을 해봐요. 당연히 요거죠. 그죠? 요거. 그런데 이것을 시 빠지면 이 사주는 뭐가 문제가 생기냐면 열매를 만들어서 확장할 일종의 종자 새싹이라고 내가 비교를 했죠. 이게 그 원천, 재물의 원천이 부족해요. 재물의 원천. 재물의 원천이 부족하니까 이 여자는 어떻게 하냐면 죽어라 요 두 개를 계속 보충해요. 이 보충한다는 것은 예를 들어서 결혼, 그런데 결혼했어요. 이 묘목 견뎌? 묘술로, 묘신으로, 묘사로, 이 묘경으로 못 견뎌. 못 견디면 어떻게 된다? 도망간다. 이 도망간 물상이 뭐다? 이혼이다. 그럼 이혼하면 이 여자는 어떻게 되지? 또 새로운 남자를 끌고 와. 그래가지고 또 을병경을 해요. 무슨 말이냐? 죽으나 사나 이혼하고 남자 데려오고 이혼하고 남자 데려오고. 왜? 이게 돈이라는 걸 이해를 하고 있거든. 어떻게? 암시, 그러니까 낌새로 아는 거예요. 남편 이런 사람, 그러니까 한 번 이혼하면 절대로 재혼하지 않은 구조가 있고, 아무 수 없이 이혼해도 계속 재혼하는 구조가 있어요. 그런 거에 대해서 이해를 하려면 바로 이런 거라. 이게 일지가 과연 필요하냐 필요 없냐, 좋은 역할을 하냐. 그럼 여기서 뭐 겉으로 보면 뭐 좋은 역할을 하는 건지 아닌지조차도 구별 못하지만 봐봐요. 엄청나게 좋은 역할이라. 묘목이 반드시 을병경을 향해서 가야 돼. 을경합. 그럼 이거 자식도 겁나 필요하죠, 그죠? 입양 대리 뭐 해가지고 몇 명을, 두 명인가 낳았네. 그것도 자식 하나 있고. 왜 그러겠어요? 이런 글자들이 쓰임이 좋으니까 죽어라 이게 계속 재혼해야 되고 이런 아이들을 얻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다가 대운도 이렇게 아까 설명한 것처럼 이렇게 보충해주고 부자가 될 수밖에. 어마어마한 그 우리가 상상하는 그런 부자가 아니라 1년에 뭐 몇백억도 벌어들이는, 몇천억도 벌어들이는 부자가 될 수밖에 없는 거라. 아니 이 구조 보고 십신, 그 잘난 십신으로 왜 부자인지 설명해 보세요 하면 설명할 수 있겠냐고. 당근 못하지. 십신 기껏해야 사주팔자 1%에서 10%도 안 된다.